자, 이제 안쪽을 열게 되면은 이쪽은 어, 상칸은 냉장, 그리고 하칸은 냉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조작부는 이 위쪽에 어, 버튼을 눌러가지고 디스플레이 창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저 안쪽에 유브이 청정 탈취 필터 플러스가 있어가지고 이 냉장고 내부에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들을 잡아줍니다. 자, 저 필터는 어, 반영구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이고요. 자, 그리고 이 접이식 선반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 선반을 접을 수가 있어서 이쪽에 어, 케이크나 곰솥처럼 커다란 음식을 보관할 때도 편리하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신선 맞춤실 기능이 있어서 적정 음식의 온도에 맞춰서 맛있게 보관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에는 멀티 수납 코너가 있어서 배달하고 남은 소스 아니면은 아이들 간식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관할 수가 있는데, 아이들이 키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간식을 꺼내 먹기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쪽에 대용량 바스켓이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도 구백 리터 생수가 열 개, 이 리터 생수가 하나가 들어갔는데도 한 칸이 또 남습니다. 그만큼 많이 보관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